오, 사, 삼, 이, 엔진 점화.
새벽 한 시 십삼 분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가 하늘을 향해 힘차게 날아갑니다. 관계자들이 있는 관제센터와 시민들이 모인 전망대에서 환호성이 터져나옵니다.
전에는 낮에 봐서 잘 안 보였는데 지금은 밤에 보니까 확실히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요.
우주로 가서 어, 안전하게 잘 돌아왔으면 좋겠어요.
센서 문제로 발사 시각이 당초 계획보다 십팔 분 늦어졌지만 이후 임무는 순조롭게 진행됐습니다. 일, 이 단 분리와 페어링 분리를 성공적으로 마친 누리호는 고도 육백 킬로미터 궤도에 안착해 주탑재 위성인 차세대 중형위성 삼 호의 분리를 시작했습니다. 무사히 궤도에 올라 교신까지 성공하며 누리호 사 차 발사는 공식 성공했습니다. 큐브 위성 열두 기도 모두 목표 궤도에 안착했고 오늘 정오까지 총 다섯 기가 교신에 성공했습니다. 각 위성들은 우주 쓰레기 자율 폐기와 정밀 우주 위성항법 실험, 우주 재양 연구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예정입니다. 이번 임무에는 제작과 발사를 총괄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주탑재 위성을 개발한 카이, 발사대 시스템을 구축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등 총 삼백여 개 국내 기업이 참여했습니다. 독자 기술로 위성을 자력 발사할 수 있는 칠 대 우주 강국의 지위를 민간 주도로 다시 확고히 한 겁니다.
누리호의 신뢰성을 높임과 동시에 우리나라의 자주적인 국가 우주개발 역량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
우주청은 이천이십칠 년까지 오, 육 차 발사를 마친 후 이천이십팔 년부터는 누리호를 최소 일 년에 한 번씩은 쏘아올리겠다고 밝혔습니다.